특검 문제에 대해 가지고 다시 좀 이제 민주당에서 요구할 게 뻔하고, 아, 이 본질이 무엇인지, 김경률 위원이 얘기했던 이 김건희 여사의 파우치 문제가 뭐가 어떤 측면에서 잘못된 것인지 좀 정확하게 좀 짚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남미 같은 그런 뭐 베네수엘라 이런 나라에서도 이렇게 영부인 가지고 이렇게 안 하는데, 야, 좌파들은 정말 집요하구나 진짜.
음, 음, 음. 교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 김건희 여사가 사과를 하면 민주당에서 그 사과에 대해서 어떻게 좀 반응할 거라고 보세요?
도대체 사과라는 거는 예, 사, 그러니까 그 우리 우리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음.
그 뭐 대학원 서울대학교 그 학, 석사 있잖아. 석사. 그 대학원 석사 그거 그것도 그게, 그게 사과를 했기 때문에 그게 허위 허위 허위가 확정된 거야.
아. 맞네, 맞네.
아까 실제로 김건희 여사 허위 허위 학력 위조 한 적 없거든. 그러니까 뭐 아 그래 한, 거의 그거 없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예.
없는데 그게 사과하니까 어 넌 학력 위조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된 거야. 그래 난 그래서 생각해요 그냥 저는.
음.
그래서 사과라는 거는 어쨌든 간에 정말 정상적인 세상 인간들끼리는 있잖아요.
음. 음.
서로 잘못하고 자, 그러니까 발을 밟으면 사과를 해.
음.
근데 그 인간이 아닌 놈들하고 있으면 이 발을 밟았다고 해.
아.
밟, 밟지도 않았는데 밟았다고 한단 말이야. 그럴 때 나중에 귀찮아서 그냥 사과해버리잖아.
어. 어.
그럼 막 발을 막 내놓으라고.
밟았다라고 막 주장하는 거네.
밟았다고 우기면서 네 발 내놓으라고 막 그렇게 막 그렇게 해서 사, 거의 사람을 갖다 죽여버릴 거야 막.
어.
그러니까 이게 이런 그래서 좌파들한테는 사과하면 안 된다는 거를 저는 진짜 좌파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됐어요.
그렇죠. 예.
근데 저보다 더, 더 많은 좌파 생활을 겪은 우리 경률이 형님이 왜 좌파의 속성을 누구보다 잘 알 텐데.
아. 아, 근데 김경률 위원 어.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공격당하지 않았나요? 민주당한테? 예, 예.
그렇죠. 뭐 그렇죠. 그러니까 뭐 걔네들은 정말 치사한 방법으로 방법, 방법으로 뭐 이렇게 합니다.
음.
예를 들면 박상수 변호사가 이제 예전에 이런 뭐 예전에 그 참여연대 논란 갖고 이제 참여연대하고 한동훈하고 한동훈 장관하고 막 싸웠거든요.
아, 박상수 변호사.
그러니까 뭐 한동훈 한동훈 장관 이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뭐 참여연대 너 뭐 그동안 뭐 민주당 민주당에서 다 뭐 해먹지 않았냐 뭐 이렇게 이제 하고 막 그래 그랬을 때 어쨌든 박상수 변호사가 이걸 뭐라고 비판했냐면은 그 참여연대 당시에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는 참여연대 우글거리던 애들이 다 빠져나가고 있다가 문재인 되니까 다시 다 바글거리더니 걔네들이 하나씩 하나씩 영전했다.
음, 음. 어.
영전할 때마다 참 뜨거운 막 환영식 환영식 뭐 있었다 뭐 있었다 이런 얘기하니까 참여연대가 뭐라는지 아세요?
음.
박상수 저 사람 우리 참여연대 아니었어. 이렇게 말을 해버려. 와, 자기 참여연대 집행위원으로 받은 메일도 막 까고 그랬는데도 그냥 얘네 얘는 얘는 그렇게 해버려.
아. 너무 무섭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이야.
어.
너 아니지 않냐 이걸로 끝나는 거야.
아.
이 뭔가 이 좌파들은 있잖아요. 뭐 뭐든지 그냥 잘못한 걸 딱 지적하면 그걸 그래서 김건희는 이렇게 엎어치거나 아니면 거, 가짜 뉴스 가지고 그걸 그걸 옹호하려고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어. 아, 그러니까 저희가 답답한 게 그거예요. 아니, 김건희 여사 지금 파우치 문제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까지 난리를 치면은 김정숙은 뭔데요 도대체?
예.
진짜.
타지마할 가가지고 그렇게나 어? 자기가 세금을 가지고 여행을 갔다. 대통령이 같이 가는 것도 아닌데 타지마할까지 가가지고 사진이나 찍고 앉아있고 그 타지마할 인도를 가는데도 대통령 휘장까지 걸고서 갔던 게 김정숙 아닙니까? 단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사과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죠. 영부인이 너무 이렇게 그 그런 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 이런 말을 하면서 김건희 여사를 욕하는데 만약에 말이죠. 누가 김건희 누가 김정숙한테 있잖아요. 닭다리를 딱 가져갔다.
어.
나는 백 퍼센트 그거 먹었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뭐 다이아몬드 뭐 다이아몬드 하나 줬다.
어.
저는 잽싸게 받았다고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런 공작을 공작 공작은 그냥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 뭐 안, 가끔 이제 배가 부를 때는 안 먹을 수도 있겠다 생각하겠지만 아니야. 먹어.
음.
먹는다고. 그러니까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거야. 이런 거 몰카해 갖고 그냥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사건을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제보를 받아서 예를 들면 제보, 그러니까 파우치가 전달이 된다는 그런 제보를 받고 촬영을 가서 찍은 게 찍은 거라면 이건 사과해야 된다. 근데 그게 아니잖아.
음.
그 사건 자체는 원래 없는 사건인데 이거를 매수해서 만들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정말 잘못, 이건 이런 게 바로 공작이야, 공작. 피코크 이런 공작을 가지고 사과한다.
어.
정말 공작 피해자가 왜 이거 사과를 하냐고.
맞아요. 지금 딱 그 말씀이 맞는 얘기예요. 김건희 여사는 이번 사건에서 피해자인 거죠.
피해자죠. 그러니까 예전에 뭐 이런 적이 있었어요.
네.
구십이 년 이제 선거 당시에 우리가 남이가 이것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우리가 남이가라고 이제 김영삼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제 기관장, 그 소위 기관장 회의인데 그때 이제 저쪽에서 막 공격, 그러니까 이게 이제 녹취 그 저, 뭐 국민의당 쪽에서 국민 뭐 국민당 쪽에서 이게 녹취해서 이걸 이제 틀었거든. 그래 이제 이게 걸려서 기관장 회의 당시에 지역 감정 유발하면서 우리가 남이가 우리는 김영삼 찍어야 된다.
아, 네네.
이런 이제 기관장 회의가 이제 그게 세상에 알려졌단 말이야. 그때 저 그때 민주당 욕하니까 그때 보수에서 뭐라 했냐면은 그 이렇게 말했어. 아니 그 녹취가 더 문제다 이랬는데 근데 근데 봐봐요.
어.
이, 이 이거는 녹취가 없더라도 원래 그 회의는 존재하는 회의였고 그런 말을 할 거였단 말이야 원래.
그렇죠. 어.
근데 그런 것도 비판했던 그런 보수들이 지금은 공작의 피해자인 김건희 여사 때리기에 다 동참해서 우르르 우르르.
아, 맞아요.
난 이게 너무 싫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차라리 그, 그러니까 그 뭐 시대가 달라졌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딴 거 몰라도 이런 공작은 민주주의 사회의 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아니 이로 인해서 그 장인수라는 사람이 엠비씨 잘렸잖아.
맞습니다. 예.
그 장인수가 어떤 놈이냐.
음.
장인수는 채널A 사건의 그 당사자야, 당사자.
그렇죠. 예.
당사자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공, 그, 그 인간은 그냥 공작을 계속 일삼아온 사람이고 엠비씨, 엠비씨 있으면서 계속 그런 짓을 했는데 결국 잘렸잖아. 근데 엠비씨가 여기에 대해서 뭐 사과한 적 있냐고.
음. 전혀 안 하죠.
없잖아. 전혀.
예.
그러니까 정말 사과할 놈들은 한 명도 안, 한 놈도 안 하는 게 좌파들인데 우리만 맨날 우리끼리 사과해야 중도층이 돌아옵니다.
어. 아.
아, 여러분 그럼 좋아. 그럼 김경률 당선됩니까? 이제 김경률 막 깠으니까 되냐고. 안 될 거 아니야. 김경률 되겠냐고.
당연히 안 되죠. 예, 예.
무슨 스윙 보터가 사, 중도층이 무슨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얘기하는데 어차피 걔네들은 설명해도 안 들을 애들이라고.
그럼요.
그냥 우리 있잖아요.
예.
지금 보수층, 보수 있잖아. 보수층을 어우르지 못하면 지는 거고 자꾸 그 존재, 저기 존재도 의심스러운 그 중도층 얘기 좀 그만하면 좋겠어요.
음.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요.
진짜 그래요.
중도층이라는 게 도대체가.
네.
예. 그래서 이번에 전효 의원 또한 전 의원도 이 문제에 대해서 입장을 내셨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와 인연을 앞세워 이 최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작심 접근했다. 종목, 정부, 종북 목사 최재형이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것이다. 저는 저 최재형이라는 종북 목사가 분명히 북한에도 보고하고 움직였을 것이라고 본다면서 북한을 제 집 드나들듯이 드나들었으니까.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덧붙이셨습니다. 만약에 보수우파 쪽에서 몰카 시계를 차고 김정숙 여사나 김혜경 씨에게 접근했다면 어마어마하게 다른 결과가 나왔을 것이다. 맞지 않습니까? 만약에 저희가 진짜로 가짜로 그런 식으로 시계를 차고 김정숙한테 접근해가지고 그런 고가의 가방을 주고 그걸 받아갔다.
아.
이거에 대해서 정말 백 개, 천 개 케이스 중에 단 한 번이라도 민주당 쪽에서 김정숙 여사가 사과해야지라고 할까요? 택도 없는 소리죠. 어디 감히 영부인에 대해 가지고 가짜 그런 시계를 차고서 어, 카메라를 차고서 그렇게 할 수 있냐고 쌩 난리를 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그 최재형이라는 목사에 대해 가지고 특검해야 된다고 그럴걸요? 좌파였으면은.
아까, 아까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진짜 뭐 안심 구워가지고 김정숙 딱 주면 먹는단 말이야.
에?
그걸 갖고 찍어가지고 지금 영부, 영부인이 이런 짓 했다. 아니, 나 진짜 그 닭다리고 뭐, 소, 뭐 소다리고 갖다 주는 대로 다 먹을 거야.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해. 왜, 왜 그런 줄 알아요? 그거는, 이거는 인간이 할, 하면 안 되는 짓이니까 그런 거야.
그럼요.
그러니까 정치는 정치인끼리 하는 거고 부인들끼리 공작을 하면 이게 인생이 세상이 뭐가 되겠습니까?
아버지 그 인연을 팔아가지고. 예.
아비규환이 되지.
음, 음.
근데 이걸 가지고 왜 이런 일에 걸, 공작에 왜 걸렸냐? 부주의하게. 이 세상 사람은 있잖아요. 사람은 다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조심한다 그래도 허-, 그래도 그냥 아버지 인연 가지고 돌아가신 아버지 인연 가지고 아버지 사진까지 보여주면서 야 내가 아버지하고 뭐, 아, 이런 얘기하면은, 이런 얘기하면 그냥 만났을 수 있고 거기서 앵기고 갔다니까.
음.
그걸 뭐 어떡하라고 그거를.
그렇죠. 참, 진짜 그래서 이런 것들 생각해 보면은 김경률 위원에 대해서 더 좀 답답한 마음이 듭니다. 아, 그러면서 마리 앙뚜아네트 얘기도 저희가 아까 열심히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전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도 하시네요. 사치와 문란한 사생활로 시달렸다고 하지만 모두 가짜뉴스였다. 아, 남편 루이 십육 세랑 검소하게 생활했고 왕실 생활비의 십 퍼센트밖에 쓰지 않았고 시동생과 관련된 흉흉한 소문 아까 교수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그것도 다 거짓말이었다.
어.
그런데 이런 마리 앙뚜아네트에 대한 좌파의 에, 그런 어떤 당시에 이제 그 가짜 뉴스를 끄집어내 가지고 어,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문제로 연결시킨 거에 대해서 정말 아, 우리가 실망감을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예.
앙뚜아네트 사후 이백삼십오, 이백, 이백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어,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는 그 당시는 진짜 언론에 대한 그런 언론 같은 게 발달을 안 해서 그냥 사람들이 소문을 그냥 믿었다고 쳐도 지금 같은 경우 팩트 체크를 해줄 언론들이 얼마든지 있는데 더, 더 선동에 더 취약해진 것 같아 사람들이.
진짜 네. 그럼요. 그러니까요.
예.
오히려 더 선동에 취약해진 것 같고 더 국민의힘이 어, 좀 약해진 게 아닌가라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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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아무리 민주주의가 좋다 그래도 그 뭐냐 뭐 더 더 참사 같은 거 있잖아.
아유, 그럼 네.
그런 애들이 청담동 술자리 같은 거 이제 했다 그러면 그 유튜브 영, 그 관련된 사람들 모두 유튜버 예, 모두 유튜버 자격을 영원히 박멸 박멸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이거 말고 다른 거 만들고 또 가짜뉴스 하고 또 만들고 이런 거를 계속 무한히 허용해 허용해 주는 게 맞습니까 이게?
구속시켜야죠. 맞습니다. 예.